안녕하세요. 노뎀 공방입니다. 오늘은 저희 공방에서 직접 제작한 성구일체를 울산 범서서부교회에 납품, 설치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멀리 울산에서 보내주신 깊은 신뢰에 감사드리며 그 감동의 순간들을 함께 나눠봅니다. 범서서부교회에서는 예배 공간의 분위기를 새롭게 하고자 성구 교체를 결정하셨습니다.
오셨네요.
특히 먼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장로님께서 직접 파주에 있는 저희 공방까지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 발걸음이 얼마나 귀하고 감사했는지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강대상의 디자인, 필경대의 높이 하나하나 함께 상의하며 가장 은혜롭고 편안한 구성을 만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제작을 마친 뒤 모든 성구는 포장부터 운송, 설치까지 저희가 직접 울산 현장으로 이동하여 책임졌습니다. 강대상은 전면의 수직 루버 디자인으로 단단하면서도 부드러운 인상을 주었고 중앙에는 간결한 십자가를 넣어 예배당의 중심이 되는 상징성을 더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설치 후에는 교회 담당자분들과 함께 위치와 마이크 설치를 마치고 세심한 부분까지 꼼꼼히 확인했습니다.
예, 뒤에 옆에 홈을 파드렸으니까 손잡이 홈.
그, 뭐, 별 일은 거의 없어.
글쎄, 예, 요 정도만 장로님 해야지.
예, 왜냐면 이거는, 이건 잘못해갖고, 우리 옆으로 뒤로 넘어가 버려갖고, 나는 이거 우리 이렇게 해갖고, 저 안에 합해갖고, 이래, 이래, 그러니까 너무 불편해갖고.
예, 예. 아, 네. 예, 저희는 노라를 안 달았으니까.
예, 예, 그러면 됩니다.
예, 노라 안 달고 그냥 옛날 방식으로 그냥 이렇게 해놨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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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뒤로 떨어질 일은 전혀 없을 거고요.
예, 뒤로만 떨어지면 됩니다.
예, 예. 이것도 예, 어느 정도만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예, 이제 장로들이 그거 다 끄집어내고 하니까.
혹시라도 빼야 할 일이 있으면 요거 무게 때문에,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이제 제가 요거는 예, 예, 본드 가지고 와서 지금 붙여드릴게요.
예, 그것만. 스티커 아닙니까?
아니에요. 이거는. 예, 예. 어, 그리고 여기다가는 봉헌함, 봉헌함 여기다가 보관하시고, 거기다 그렇게 보관하시고, 뭐, 예, 뭐 헌금 자루라든가 뭐 있으시면 거기다가 같이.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 딱 됐. 예, 예.
필경대는 강대상의 조형미를 따르되 보다 실용적인 높이와 폭으로 제작했고 봉헌함을 서랍에 보관하신다고 하여 그에 맞게 서랍을 제작했습니다.
함께 제작한 의자는 포근한 등받이와 깔끔한 프레임으로 교회 전체 톤에 어울리도록 구성했습니다. 설치가 완료된 범서서부교회의 강단은 부드러운 색감의 목재와 간결한 디자인이 어우러져 예배 공간 전체에 따뜻한 분위기를 불어넣었습니다. 특히 카페트 바닥과 벽면 조명이 성구의 나무결을 더 돋보이게 해주었고 전체 톤이 예배의 중심을 더욱 안정감 있게 잡아주었습니다. 이번 작업은 믿음의 공간을 함께 세운다는 마음으로 임했습니다. 울산에서 직접 공방까지 찾아와 주시고 진심 어린 신뢰를 보내주신 범서서부교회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 강단에서 드려질 예배가 더 깊고 복된 은혜의 시간이 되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